안녕하세요. 쉬운바둑의 이원장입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바로 이 모양인데요. 우상귀 쪽의 정석 진행 이후에 나중에 이 백이 상변 쪽 뒷문 열린 곳을 이렇게 한 칸 띄어서 들어가게 되죠. 하지만 한 칸 띄어서 들어가는 수는 인공지능이 추천하지 않는 수입니다. 여기서는 오직 딱 하나 이렇게 밀고 나가는 수뿐인데요. 그래서 이 프로기사들 바둑에서 이 정석이 나오게 되면은 다 이렇게 밀어가는 거를 보셨을 거예요. 왜 이걸 한 칸을 뛰지 않을까? 오늘은 여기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 모양이 나오게 된 배경 설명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은요. 이게 사실 어, 가장 많이 사용하던 화점 정석 중에 하나죠. 날일짝을 침하고요. 협공에서 삼삼 들어가고 상변 쪽에 삼연성 포석이 되어 있으니까 위쪽을 막아서 뻗어주고요. 그 다음에 이렇게 늘어주는 게 가장 많이 사용하던 기본 정석이에요. 맞죠? 자, 근데 이게요, 원래 이제 이렇게 뻗어주는 것, 그리고 이렇게 밀고 나가는 것 전부 다 정석이 있었어요. 옛날부터. 근데 밀고 나가거나 뻗는 거나 전부 다 흙을 너무 강하게 만들어준다고 해서 예전에는 조금 소외받던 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이제 어 별로 좋지 않다, 이런데 나중에 뒷문이 열려 있다 하더라도 그냥 늘어주는 게 가장 좋다라고 해서 사실 이 정석이 가장 많이 사용이 됐었죠. 그리고 또다시 좌상귀 쪽을 걸쳐가면서 비슷한 정석으로 진행이 쭉 되는 거고요. 이게 일반적인 삼연성 포석이었는데요. 근데 이제 인공지능이 나온 이후에 이게 좀 바뀌었잖아요. 오히려 이렇게 늘어주는 게 좀 더 밋밋하다. 이거보다는 이걸 뻗어서 이 오른쪽에서 흙을 단단하게 만들어준다 하더라도 상변 쪽 뒷문 열린 곳을 이용하는 게 백의 입장에서 더 유리하다라는 판단이 됐어요. 그래서 인공지능은 이 수를 가장 추천을 해주는 거고요. 그 다음에 밀고 나가면서 이런 식의 정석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또 하나는 이제 사실 삼 번짜리 치받는 수가 두 점머리를 스스로 치받잖아요. 그러면서 흙을 강하게 굳혀주는 수예요. 그래서 예전에는 이렇게 두는 수는 대악수라고 해서 절대로 두면 안 되는 그러한 수라고 했었어요. 그래서 사실 안 뒀었죠. 자, 그렇기 때문에 원래 옛날 형태의 정석은요, 여기서 치받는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다시 늘어주고요. 그때 흙은 꽉 눌러 막거나 아니면 한 칸을 띄거나 아니면 이 자리를 틀어 막거나 이렇게 하게 되는 건데요. 우리 이게 삼 번 자리하고 이렇게 되어 있는 거랑 비슷한데 이제 요거 일 번, 사 번의 교환이 상변 쪽의 형태를, 흙의 형태를 조금 더 강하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백이 조금 손해다라고 해서 잘 안 쓰던 거예요. 그런데 이제 좀 바뀐 거죠. 어, 이제 악수 교환이라도 이렇게 하고 젖혀가지고 이 단 젖힐 때 여기서 손을 빼고 다시 한번 다른 큰 자리를 가는 것, 이렇게 정석이 바뀌었습니다. 자, 그래서 정석은 여기까지로 봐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이제 조금 더 추가적으로 기억하실 거는요, 이 흙에 끊어가는 약점, 이 약점을 백이 둘 수가 없다는 거예요. 왜냐면 단수를 치고 치고 뚫고 나갔을 때 귀가 다 잡히죠.
백이 요 오른쪽에서 빵 때리면 하면서 조금 두터워졌지만 상변 쪽 세력 그대로 남아있고요. 귀도 흑이 다 먹었기 때문에 이거는 백이 완전 망한 그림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둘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결국 여기서는 이걸 끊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어야 되는데 이건 또 우리 흑을 두텁게 정리를 하게 해주니까 이것도 손해고요. 그럼 어떻게 하냐? 여기서는 그냥 보류를 하고 나중에 이거를 끊어서 이렇게 뻗는 거를 어, 이렇게 뻗어서 싸우는 걸 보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귀 쪽이 나중에 여기가, 여기가요. 이 위쪽이 아까 좀 뚫렸을 때 뚫리더라도 귀가 살 수만 있다면 그러면 이걸 끊어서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잠깐 보류를 하는 거죠. 이거를 더 이상 결정짓지 않아야만 백이 좋다는 거 생각해 주세요. 보통 이렇게 끊어놓고 손을 빼기도 하는데요. 어, 이거 안 끊고 그냥 이 상태에서 손을 빼는 거를 조금 더 어, 좋게 봐줍니다. 자, 그럼 이제 한번 볼까요? 왜 이제 한 칸을 뛰지 않는지. 이게요, 한 칸을 뛰게 되면 흑이 어떻게 지키냐? 보통은 찔러놓고 어떻게 하나요? 이렇게 다시 한번 장문 씌우듯이 막죠. 근데 막혔나요? 아니죠. 아직도 안 막혔어요. 백이 계속해서 뛰어 들어가면서 흑집을 더 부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흑이 또 틀어 막고 이런 식으로 되겠죠. 그쵸? 그런데 제대로 안 막혀 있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게 안 막혀 있으니까 나중에 백이 이런 식으로 막 들어가서도 부시자고 할 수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여기는 흑이 어떻게 막냐면 지금처럼 이걸 찌른 다음에 이렇게 그냥 옆구리를 딱 갖다 붙입니다. 나갈 때 또 막아요. 어, 이거 그러면 다 뚫려버리는 거 아니냐라고 할 때쯤에 흑이 여기서 장문을 탁 씌우는 거예요. 흑의 약점이 되게 많아 보이죠? 그런데 생각보다 큰 약점이 없어요. 백이 이걸 찌르고 나가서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죠. 끊어도 이으면서 단수가 되니까 결국 흑이 이거를 먼저 지킬 수가 있고요. 자, 결과를 한번 보세요. 백이 괜히 건드려갖고 흑만 더 단단하게 만들어줬죠. 그쵸? 별게 없다는 거예요. 십구 번은 이 왼쪽을 찌르고 나가서 끊어가더라도요, 비슷합니다. 이게 단수가 다 선수가 되고요. 가면 늘어주면은 이게 뭐 한 방에 막히지를 않아요. 이걸 뻗으면 요걸 잡을 거고요. 이쪽을 뻗으면 이렇게 치면서 나갈 수가 있으니까 별로 걱정이 안 되죠. 그쵸? 그리고 여기서 또 그냥 뭐, 어, 이거 하나 쳐놓고 이렇게 밀고 나갈 수도 있을 거고요. 뭘 해도 일단 백의 입장에서 꽉 다 막힌다는 거. 그리고 문제가 뭐냐면은 이게 다 틀어 막히잖아요. 이 흑이 살아간 다음에 잘 보시면 이걸 찔러서 끊고 이렇게 끊었을 때 이걸 단수치고 귀쪽을 밀고 들어가서 백이 잡히는 약점까지도 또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삼십이, 삼십삼 번을 미리 싹 교환을 해놓으면은 이걸 단수치고 막혔을 때 흑이 먼저 잡힐 수가 있으니까 저 삼십이, 삼십삼 번짜리 그런 교환들은 안 할 거예요. 당장은. 당장 안 해야 여기에 흑이 약점이 없거든요. 근데 이 오른쪽을 먼저 교환을 해놓고서 두게 된다면은 이런 수순들이 성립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백의 입장에서요. 흑이 지금처럼 장문을 씌웠을 때 이런 데를 나가 끊어서 이 바깥의 공배들이 다 막히게끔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이런 걸 하게 되면 백이 되게 위험해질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결국 이렇게 장문이 됐을 때 백이 더 이상 나갈 수가 없어요. 그렇다고 이걸 쳐서 역시 한 점을 잡는 거는 무리죠. 이거 귀가 다 잡히면 안 되니까요. 결국 백의 입장에서는 이렇게 이어줘야 되고요. 바깥쪽을 흑이 다 틀어 막게 되니까 단단하게 여기가 막혔기 때문에 조금 뚫고 나왔다고 해봤자 다시 한번 흑의 세력이 이렇게 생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백이 좋지 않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장면에서 백이 한 칸 톡 뛰잖아요. 여기서 정석을 끝내고 그냥 큰 자리를 갔을 때 백의 승률이 어떻게 되냐면 한 이 정도가 돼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하고 큰 자리를 갔을 때, 자, 보이시죠? 이게 인공지능의 치수예요. 지금 백이 여기서 요 삼, 삼을 들어가거나 이렇게 날일자를 걸쳐 갔을 때 이 두 군데의 포인트가 지금 일 점 사 집, 일 점 삼 집 유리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육십삼 퍼센트, 육십이 퍼센트 정도 앞서 나가게 된다는 거죠. 유리하죠. 그런데요, 다시 한번 가볼까요? 여기서 백이 한 칸을 톡 뛰잖아요. 승률이 확 떨어져요. 분명히 이때까지만 해도 육십 퍼센트가 넘어갔던 승률이 한 칸을 딱 뛰는 순간에 사십이 퍼센트 정도로 줄어드는 거죠. 왜? 흑이 찌르고 갖다 붙이면서 승률이 점점 점점 늘어납니다. 그쵸? 나가고 맞고 나가고 맞고 나가고 이렇게 됐을 때 결국 어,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승률이 점점 줄어들면서 역전이 돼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건들면 건드릴수록 흑을 강하게 만들어줬기 때문에 손해라는 겁니다. 자, 이해되시죠? 그렇기 때문에 백이 어떻게 하냐면 결국 여기서는 이렇게 밀고 나가요. 아마 고수들 바둑, 프로기사 바둑을 보거나 아니면 다른 인터넷 바둑에서 구단들 바둑을 보다 보면은 이렇게 안 뛰고 대부분 여기서 손 빼고 그냥 큰 자리, 그리고 나중에는 이렇게 밀고 나가면서 두는 거를 확인하셨을 거예요. 그 이유가 이거죠. 방금처럼 뛰어나가봤자 이득이 없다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이렇게 밀고 나갔을 때 이제 이후에 진행이 어떻게 되는지 조금 더 보여드리면서 어, 마무리 한번 해볼게요. 밀고 나가게 되면 흑은 막을 수도 있고요. 아니면 한 칸을 뛸 수도 있는데 보통 이런 거 안 막죠. 왜냐면 이걸 막게 되면은 또다시 들여다보는 수, 아니면 이렇게 붙이는 수, 이런 활용들을 당하면서 계속 상변 쪽이 부서집니다. 이으면은 넘어가는 거고요.
흑이 막은 이상은 이걸 차단을 해야 되는데 백이 입구자로 선수 활용을 하면서 밀고 나가는 거, 아니면 한 칸을 띈 다음에 뭐 이렇게 뛰거나 이렇게 붙이거나 하면서 여기서 수습해 나가는 거. 구 번과 십일 번 자리에 백의 돌들이 미리, 어, 놓여져 있기 때문에 이 상변 쪽에서 수습하는 게 조금 더 쉬워지겠죠. 그냥 들어갔을 때보다 훨씬 더 쉽게 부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흑이 이거를 막아서 차단하는 의미가 없어요. 싸우고 싶은데, 공격을 하고 싶은데 생각보다 공격이 잘 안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이런 모양들은 이렇게 한 칸을 띄어서 그냥 후퇴를 하는 거고요. 이렇게 후퇴를 해야만 이 왼쪽의 공간, 이 중앙 쪽의 공간이라도 가져갈 수가 있으니까 이렇게 팔 번에 한 칸을 띄는 게 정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조금 더 진행을 해볼까요? 그럼 여기는 보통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좌상귀 쪽 이렇게 날일자 걸침을 하면서 또 비슷한 형태의 정석, 아니면 붙여 뻗기 하는 정석, 이런 정석이 되는 거죠. 아니면은 뭐 삼, 삼을 들어가서 밀고 나가면서 살아가자고 할 수도 있고요. 여기서 제가 이 상변 쪽 모양을 약간 더 보여드리기 위해서 진행을 더 할 거예요. 만약에 이렇게 그냥 기본 형태의 삼, 삼을 들어가서 선수를 살아가는 진행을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에 백이 둔다면 어디를 둘까요? 여기서 백이 둔다면 이제 한 요 정도, 이 언저리에 와가지고 중앙 상변 쪽의 흑세력을 견제를 해야겠죠. 그냥 이런데 이런데 보통은 큰 자리가 되겠지만 이런 큰 자리를 두다가 이 중앙 쪽 흑이 말뚝을 딱 박아버렸을 때 이 사이를 이제 들어가기가 힘들어진단 말이에요. 그럼 결국 이런 옆에서 점점 와야 되는데 이런 데 왔을 때 뭔가 공격을 당하면서 또는 집이 더 쉽게 만들어질 수가 있겠죠. 그래서 상대방이 말뚝 박기 전에 아니면 이런 식으로 점점 더 크게 키워가기 전에 빨리 삭감을 하는 게 한 가지 방법인 거예요. 여기나 이런데. 그리고 만약에 상대방이 지켜준다면은 그때 이제 상변 쪽을 붙여가지고 요 이십일을 꼭 기억해 주세요. 이걸 붙여서 활용을 하는 거고요. 상대방이 중앙 쪽에서 삭감을 와가, 아니, 공격을 해가지고 준다면은 이때부터는 살아가자고 하면서 이 위에 세력들을 깨부시는 작전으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렇게 세력 바둑을 두는 게 쉽지가 않아요. 이게 좀 부시는 게 공간이 넓기 때문에 살아가는 게 훨씬 유리하거든요. 자, 그래서 만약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됐다 한다면요, 여기서는 이제 요것까지 더 붙여서 마무리를 해주시면 돼요. 이 위쪽을 빨리 붙여가지고 하잖아요. 그럼 상변이 강해진 상태에서 막 삭감을 가면은 흑이 겁날 게 없죠. 백이 쳐들어가고 막 이런 데를 나중에 들어가고 하는 게 더 어려워져요. 위쪽이 강하면. 그렇기 때문에 항상 세력은요, 위에서 먼저 깎고요, 막 그 다음에 변쪽 이 선과 삼 선, 이 선들을 어, 정리를 하는 거예요. 항상 중앙 쪽을 깎고 변쪽 이 선, 밑에 쪽을 직, 그 부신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세요. 그렇기 때문에 뭔가 이런 데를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조금 덜 갈 수도 있겠죠. 이렇게 해서 집을 지어주고 이런 식으로 붙여가지고 끼어 있는 것까지 선수 활용을 하면서 부십니다.
자, 생각보다 많이 못 부셨죠? 근데 이렇게 되면요, 이제 아까 제가 처음에 잠깐 보여드렸던 이 수가 이제 성립이 되는 거예요. 지금 귀 쪽이요, 저 위쪽을 백이 밀고 들어가면서 집이 상당히 커졌거든요. 그래서 이 이십구 번을 끊어가지고 한 점을 잡게 된다면 이렇게 돼요. 뚫었을 때 귀가 그냥 살아있는 거죠. 그러니까 백은요, 이 두 점을 살려버리면은 귀가 위험한데 이 두 점을 그냥 버리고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 이런 식으로 가서 다시 한번 오른쪽 이 아무것도 없었던 공간을 백의 세력으로 만들 수가 있는 거예요. 딱 백 두 점만 희생을 시켜서. 흑이 이걸 젖혀서 있는다 하더라도 살아있죠. 공간이 충분히 크기 때문에 그냥 살아있습니다. 맞죠? 근데 이, 요 칠 번부터 이십삼, 이십칠, 이 요, 요 자리에 돌들이 없다면은 저게 못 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요 이십구 번 자리 이거를 끊어서 잡는 수가 또 나온다는 거예요. 자, 아시겠죠? 그러니까 칠 번 자리를 이거 한 칸을 뛰지 않고 밀고 나가는 이유는 어차피 한 칸 뛰어봤자 막히기 때문에도 안 두지만 이걸 밀고 나간 다음에 나중에 이런 데를 선수 활용을 하게 되면 백이 그냥 순식간에 살아버리니까 그 후에는 여기를 끊어서 둘 수도 있다는 거, 요거를 어, 같이 기억을 해 주셔야 됩니다. 그래야 아, 이 상변 쪽을 이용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거를 다 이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살아있는데 여기서 이걸 이어서 바깥쪽을 튼튼하게 만들어준다면 이건 백이 많이 손해거든요. 그쵸? 흑이 얼마나 고맙겠어요. 자, 앞으로 이런 모양들 지금처럼 요거를 어, 이후에 처리 방법들을 같이 꼭 기억을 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요, 만약에 육 번으로 흑이 이걸 찔러서 이렇게 해갖고 단수를 이렇게 만약에 치잖아요. 그럼 여기 막 이런 자충수를 다 둬놨죠. 그때는 이 중앙 쪽을 끊어서 먼저 뻗어서 나가요. 그리고 나중에 이제 이런 데로 들어가면은 이 흑집이 다 부서지면서 오른쪽 흑돌도 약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데가 뻗어지게 되면 뭐 흑이 이거 한 번 더 둔 다음에 지키든 아니면 그냥 지키든 결국은 흑이 지켜야 되는데 백이 이런 식으로 오른쪽으로 계속해서 갔을 때 이게 중앙 쪽에 끊겨 있기 때문에요. 끊겨 있기 때문에 백이 싸워 나가면서 세력들이 다 부서지는 거예요. 그리고 귀는 어차피 살아있는 거고요. 그러니까 사실 이렇게 찔러가지고 탁 틀어 막는 것도 별로 어, 좋은 선택이 아닙니다. 그래서 결국 이렇게 두는 게 최선인데 나중에 여기를 밀고 나가서 활용을 한다는 것까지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여기까지 확실하게 이제 공부를 하신다면 이 형태의 정석을 마스터하셨다 보시면 되고요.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